영적 전쟁 이십오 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 앞에서 떠든다고 집에 와서 혼내지 마세요. 이 부모님들 다 보고 계실 텐데, 네. 우리가 다 그랬어요, 어릴 때. 오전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지만 루마니아 출신의 작가 콘스탄틴 버질 게오르규라는 분의 대표적 작품이 이십오 시라는 작품입니다. 영어로 그냥 그대로 번역하면 제이십오 시 이렇게 되겠습니다. 스물다섯 번째 시간. 하루가 스물네 시간인데 또 다른 한 시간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독일의 나치주의에 의해 인간의 삶이 분열되고 멋대로 조종되는 비극적인 모습을 이 작품이 그리고 있습니다. 주인공 요한 모리츠는 자기 아내를 탐하는 못된 그 경찰서장의 모함에 의해 유태인으로 간주되고, 아내가 내 남편이 유대인이다 이렇게 서류에 서명을 하게 돼요. 그래서 아닌데도, 그래서 같이 유대인들과 함께 강제노동 수용소에 루마니아 사람이지만 끌려가게 됩니다. 소설이 그런 거예요. 유대인, 헝가리인, 러시아인이라는 누명을 쓰고 무려 십삼 년간이나 각국을 떠돕니다. 독일에까지 가게 되죠. 온갖 고통을 겪습니다. 독일에서 생긴 게 게르만족이랑 비슷하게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수한 게르만 혈통으로 인정을 받아 독일군에 징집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차 대전에 참여하게 되고, 이 차 대전에 참여해서 이제 패전했으니까 전범 수용소에 수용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와 보니 더 큰 비극이 그를 기다리고 있죠. 소련군 여러 사람에 의해 겁탈을 당한 자신의 아내가 아빠가 누군지 모르는 자식을 낳아 키우고 있었던 것이죠. 따라서 이 소설에서 말하는 이십오 시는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희망과 기대의 시간이 아니에요. 고달픈 스물네 시간 이후에 더 큰 절망과 좌절의 스물다섯 번째 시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구원해 줄 수 없을 것 같은 그 절망의 시간이 바로 제이십오 시이죠. 그저 단순한 한 시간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하루 스물네 시간 전체를 대표하는 시간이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인생의 고통과 불협화음이 지속되는 시간, 바로 그 시간이 제이십오 시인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일상이 마치 이십오 시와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끊임없이 전쟁을 치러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쪽에서의 총성이 잦아드는가 싶으면 저쪽에서 또 다른 총성이 들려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전장터이죠. 전장인 것입니다. 때로는 내가 그 전쟁을 일으키는 장본인, 주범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나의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갑자기 침략자들이 내 삶에 쳐들어와 전쟁이 일어나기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전쟁의 배후에는 어김없이 사탄이 도사리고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호시탐탐 우리를 삼킬 기회를 엿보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당면에 있는 또 당하고 있는 전쟁은 물리적인 전쟁을 넘어 영적인 전쟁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을 한꺼번에 파멸로 몰아갈 수 있는 심각하고 치명적인 전쟁이죠. 이 차 대전 육이오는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지만 우리의 영적 전쟁은 몸과 영혼을 한꺼번에 앗아갈 수 있는 무시무시한 전쟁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느헤미야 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에 따르면 이스라엘 공동체가 직면한 전쟁도 물리적인 것임과 동시에 영적인 것이었습니다. 적들이 언제 어떻게 공격해올지 모르는 상황이 계속 이어지죠. 따라서, 따라서 저들에겐 어쩌면 모든 시간이 다 스물다섯 번째 시간인 것입니다. 영적 전쟁의 제이십오 시에 놓인 사람이 바로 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가 되겠습니다. 그런 절박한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성벽을 건축하는 일상을 회복했죠. 일상으로 되돌아갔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비무환의 태세를 갖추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대신 싸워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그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극복해가는 거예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매일의 일상은 총성 없는 전쟁의 연속이고, 그래서 또 다른 시간, 제 스물다섯 번째 시간과도 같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깨워 학교에 보내기 위해 아침마다 전쟁을 치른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깨워놓으면 또 자고, 깨워놓으면 또 자고, 밥 먹여서, 먹여서 보내려면 온갖 애를 써야 되는 그런 우리 자녀들 있죠. 출근길 환승역이나 전철역에서 지하철을 놓치지 않기 위한 전쟁도 보통 전쟁이 아닙니다. 제가 미국에서 돌아와서는 전철 타고 다닐 기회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제가 직장 다닐 때 이 뭐 신도림에서 뭘 갈아탄다 이러면 그 전쟁을 치러야 돼. 아침에 사당에서 뭔가를 갈아탄다 이러면 전쟁을 치러야 되는 거예요. 이 호선은 완전히 뭐 지옥철이라고 했는데 요즘 어쩐지 모르겠어요. 그냥 떠밀려서 가다시피 가야 되죠. 진학이나 취업도 마치 전쟁을 방불케 하죠. 목이 좋은 곳에서 실시하는 아파트 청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든 당첨되기 위해 결사각오의 각오를 다지기도 하죠. 거기다 우리는 매일 영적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영적 전쟁의 제이십오 시를 살고 있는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이죠. 그 전쟁은 도무지 끝이 없어 보이고 그 강도는 날마다 더 강해져 가는 것만 같습니다.
더구나 어제 이겼다고 해서 내일 또 이김이 보장되지 않는 전쟁이기도 합니다. 어제 승리의 기쁨이 오늘의 패배의 고통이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잠시 방심하면 어제 이겼던 우리가 내일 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렵고 피하고 싶고 당장이라도 그만두고 싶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이 전쟁을 우리는 결코 피하지 못합니다. 느헤미야가 이끄는 이스라엘 공동체도 마찬가지였죠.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해 언약 백성의 삶의 터전을 견고히 하는 일에 끝모를 방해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적들로부터 심리적인 압박, 전쟁의 위협, 공동체 내부로부터 터져나오는 분열의 목소리가 있었죠. 저들 또한 영적 전쟁의 제이십오 시를 살고 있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해를 바탕으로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한번 생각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다시 일상을 회복해야 합니다. 평범한 그 삶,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할 그 삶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따르면 주변 적들은 자신들의 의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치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심리적으로 압박하고 기습적으로 공격을 감행해 공사를 중단시키려 했던 그 계획이 좌절된 것이에요. 왜냐하면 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꾀를 피하셨기 때문이죠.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피하셨으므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하나님이 저들의 꾀를 피해 주시자 공사에 참여했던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와 각자가 했던 그 일을 다시 시작하고 있죠. 적들의 위협과 내부의 동요를 딛고 일상을 회복했던 것입니다. 달라진 모습이라면 절반은 일하고 절반, 절반은 갑옷을 입고 무기를 들고 만약의 사태를 대비했다는 점이죠. 성을 건축하는 사람들과 짐을 나르는 사람들이 한 손에 병기를 들고 다른 한 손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두 손으로 일했다가 이제는 한 손은 무기를 들고 다른 한 손으로 일하는 그런 모습이죠. 심지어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일하기도 했죠. 몹시 불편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야 할 그 공사, 그 일상의 삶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이 감당해야 할 그 일상을 포기하지 않고 성벽 재건이라는 그 일상을 계속 지켜나갔죠. 유진 피터슨은 다윗 현실에 뿌리박은 영성, 제가 낮에 차를 마시러 갔더니 목사님이 가고 나면 설교 시간에 책은 누가 소개해 주냐고 묻는 사모님이 <laughs> 계셨어요. 제가 열심히 더 읽고 다음에 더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유진 피터슨은 다윗 현실에 뿌리박은 영성이라는 책을 통해 다윗의 일생을 영성이라는 측면에서 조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신대원 다닐 때 읽었던 책인데요. 그에 따르면 성경에서 소개하는 다윗의 일생은 정열로 들끓는 이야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현실에 뿌리내린 영성이 다윗의 삶의 특징이고 그 정열의 이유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영성은 일상 속의 영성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대로 정립하고 자신이 감당해야 할 일을 제대로 감당했던 영성이었죠. 그런데 그 일상성이, 그 일상의 영성이, 일상성이 훼손되자 곧바로 범죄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일상을 놓치면 까딱하다가는 다윗과 같은 전철을 되밟게 돼요. 전쟁에 가야 할 그때에 그 어느 해 봄에 다윗은 궁궐에 머무는 것입니다. 저녁 때에 옥상을 거닐다가 목욕을 하는 아름다운 여인을 보았죠. 음욕을 품었고 유부녀라는 사실, 그것도 전장에 나가 있는 신하의 아내라는 사실을 알았지만 성폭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이후에는 그 아내의 남편 우리아를 살인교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유진 피터슨은 그때를 가리켜 다윗의 영혼이 빈혈 증세를 보인 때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름답게 표현했죠. 다윗의 영혼이 빈혈 증세를 보인 때라는 거예요. 일상성을 잃어버린 그 시기에 빚어진 참극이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그 일을 하지 않고 게으름 부릴 때 일어난 비극인 것이에요. 한편 느헤미야 공동체는 적들의 계략이 무산되자 곧바로 일상으로 복귀했습니다. 공동체에 주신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각자의 일터에 다시 자리를 잡았죠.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살며 자신들이 지켜야 할 그 일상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각자 머물러야 할 곳에서 각자 일을 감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신앙생활의 일상성, 믿음의 일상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너무 이렇게 막 ups and downs를 계속 반복하지 않아야 돼요. 꾸준하게 우리 자리를 지키는. 이게 다운할 때 막 크게 실수하고 죄를 보면 어떻게 해요? 다윗처럼 느헤미야 공동체처럼 현실에 뿌리박은 영성이 필요하죠. 현실에 집착하는 영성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이어가는 그런 영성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위기와 위험과 위협을 누그러뜨려 주시고 제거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오늘 우리가 감당해야 할 거룩한 사명에 충성을 다하는 바로 그런 영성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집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도서관에서 내가 해야 할 크고 작은 일에 대해 결코 소홀히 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 영적 전쟁의 제이십오 시 속에서도 범죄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게으름과 변명과 핑계의 노예가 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일상을 회복하고 일상 속의 영성을 지켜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살아가는 우리의 두 번째 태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또 다른 태도는 유비무환의 태세를 갖춰야 합니다.
이스라엘을 기습적으로 공격하려는 대적들의 장꾀가 무위로 돌아갔지만 그렇다고 해서 위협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죠. 적들은 여전히 주변에 산재해 있었습니다. 언제든지 성벽 재건을 방해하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와해시킬 준비를 하고 있었죠. 호시탐탐 그 기회를 엿보고 있었기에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는 계속되고 있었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두 번의 성공으로 만족할 처지가 아니었죠. 그래서 유비무환의 태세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십육 절에 따르면 그때로부터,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적들의 꾀를 폐하시고 성벽 재건 공사를 새로 시작한 그날로부터 이스라엘은 여전히 긴장을 늦추지 않았죠. 만일에 있을지 모를 적들의 공격에 대비합니다. 그래서 일하는 사람과 무, 일하는 사람과 무기를 들고 경계를 서는 사람을 절반씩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효과적인 대응을 위해 관리들을, 민장들을 따로 배치해 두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건축을 하는 사람들과 자재를 나르는 사람들은 한 손으로 일하고 다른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죠. 건축하는 사람들은 심지어 허리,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고, 나팔 부는 사람들이 아예 느헤미야 곁에 서서 사주 경계를 철저히 하고 있는 거예요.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멀리 떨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제든지 나팔을 불어 신호를 보내고 서로 힘을 합쳐야 했기 때문이죠. 오늘 보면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은 그 방비가 얼마나 철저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사는 계속 진행되었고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새벽부터 저녁 늦게까지 창을 잡고 경계를 서는 거예요. 그리고 가능하면 공사에 참여하는 사람 모두 밤에는 파수꾼으로 낮에는 일꾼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도록 예루살렘 성 안에 머물도록 권면받고 있죠. 심지어 잠잘 때도 군대 갔다 오신 분 다 아시지만 오 분 대기죠. 신발 신고 그대로 무, 간단한 무장한 채 자는 거잖아요. 바로 그렇게 옷을 벗지 않았고 물을 기르러 갈 때도 몸에 무기를 지니고 다녔어요. 이런 것을 유비무환의 태세라고 말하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 적들의 꾀를 이미 무력화시켜 주셨습니다. 자기 백성들을 위해 싸워 주실 것도 확실했죠. 그렇지만 그 확신에다 자신들이 해야 할 그 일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조처를 통해 적들이 엉뚱한 생각을 품을 틈조차 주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협하는 대적 사탄과 그 하수인들은 우리 주변에 무수히 존재합니다. 심리적으로, 물리적으로, 내부적인 갈등이나 내면의 혼란과 같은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 우리를 무너뜨리려 합니다. 이 사탄은 자신을, 자신의 그 참모습을 감추는데도 선수여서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서 우리에게 다가오기까지 하는 거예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를 파멸로 빠뜨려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살며 우리는 먼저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사도 바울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보다 더 큰 능력을 가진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표현이죠. 영적 긴장감을 놓지 않아야 하고 경건의 연습을 더욱 힘써야 합니다. 바울의 권면처럼 서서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 흉배를 붙여야 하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어야 하고 악한 자의 불화살을 능히 소멸할 수 있도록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말씀의 검을 늘 손에 들고 다녀야 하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해야 하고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써야 하고 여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이와 같은 영적 무비, 유비만의 자세를 유지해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살면서도 늘 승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살아가는 우리의 마지막 태도로 대신 싸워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적들의 심리적인 압박, 물리적인 전쟁의 위협에 직면하자 느헤미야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기도했죠. 사 장 사 절 보면 적들로부터 업신여김을 당하는 자신들의 처지를 하나님께서 헤아려 주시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위협에 대처하는 자신들의 대비책이 크게 효과가 있도록 구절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협하는 적들을 두려워하기보다 지극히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기억했던 것이죠. 그 결과 하나님께서 적들의 꾀를 피하여 주셨습니다. 저들의 계획을 좌절시켜 주셨죠. 아무 소용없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 성벽 재건을 재개할 수 있었죠. 거기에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자신들을 대신 싸워주시는 분이심을 신뢰했습니다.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아멘. 전쟁의 주관자 되셔서 승리를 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었던 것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하나님은 출애굽 때부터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시는 분이에요. 자기 백성을 위해 늘 싸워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워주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함께 행하시며 자기 백성들을 위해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죠. 반드시 자기 백성을 도와주시고 자기 백성을 대신하여 싸워주시는 분이라고 성경이 거듭거듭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자기 백성들의 집을 세워주시고 성을 지켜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시인이 노래하는 거예요.
이처럼 느헤미야는 적들의 꾀를 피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자신들을 대신에 싸워주시며 구원해 주실 것도 알았죠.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살고 있는 자신들을 위해 친히 싸워주시고 반드시 승리를 주실 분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벽 재건 공사를 계속 이어갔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한 방어태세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했고 열심히 섬기는 우리가 빠지기 쉬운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열심히 하기만 하면 좋은 결과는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당연히 열심히 살아야겠죠. 그러나 일이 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 일이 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네, 아멘이시죠? 제가 보면 사택 마당에, 저희 사택에 와보신 분들 계시죠? 지금 뭐 엄청 뭐 고추는 뭐 한 이만큼 자란 것 같아. 네, 긴 고추들이 많이 달렸어요. 제가 없는 동안 먼저 가서 따먹는 분이 임자야. 네. 네, 수요일은 우리 김충환 목사님이 오이 따러 갈지 모르니까 그 전에 빨리 가서 큰 놈 따먹는 분이 임자예요. 제가 보면 사택 마당에 엄청 많은 걸 심었어요. 사실은 오이도 심고 호박도 두 종류, 고추, 부추, 상추, 쑥갓, 고수풀, 토마토. 네, 지금 다 했는지 모르겠네. 네, 뭐 하여튼 다양한, 네, 그 좁은 마당에 엄청 많은, 네, 걸 심었어요. 삽으로 땅을 다 제가 이렇게 발로 이렇게 팠더니 뭐 안 하다가 했더니 허리가 아프더라고요. 네. 기계를 살 수도 없고 작아가지고 고랑을 내고 비닐을 덮고, 우리 김병기 목사님이 시골에서도 비닐 또 한 타리 가져와가지고, 네, 네. 심고 가꾸느라 제법 수고도 했죠. 이것저것 열매를 수확하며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정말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바울이 그런 얘기했죠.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저는 심었고 저희 아내는 물을 주고 하나님께서는 자라게 하시는 분이에요. 이 고백이 진짜라는 사실을 이, 이 농작물 키우며 제가 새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막 그냥 조그만 요런 놈들이 자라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큰 오이를 맺는지 너무너무 신기하죠. 요만한 고추를 심었는데 고추가 막 주렁주렁 달렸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살아가는 우리의 태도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내 힘으로 다 살아낼 것 같은 착각은 절대 금물이에요. 적들의 꾀를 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 싸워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 속에서 우리 대신 싸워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이런 사실을 알게 된 우리가 이제 어떤 삶을 힘써야겠습니까? 말씀 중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앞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셨죠. 아마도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님께는 이때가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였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뭐 그래서 뭐 몸부림치잖아요. 주님이 막 피가 땀이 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엄청난 전쟁을 싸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해요. 우리 성경은 이 의미를 다 전달하지 못하고 있어요. 졸음을 이기지 못하는 예수님의 제자들, 이제 깨어 기도할 때가 됐어요. 이제 설교가 끝날 때 됐으니까 이제 깰 때가 되는 거예요. 헬라 성경을 보면 깨어 있어라, 기도해라, 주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깨어 기도하라 이렇게 하니까 기도하라의 방점이 너무 많이 가 있는데 주님은 깨어 있어라, 기도해라, 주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깨어 있지 않으면 기도 자체가 불가능하지만 만약 할 수 있다 치더라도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 게으른 것이죠. 깨어 있지 않고 기도만 하는 것, 내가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기도만 하는 것, 어떤 의미에서 게으른 것이라는 거예요. 누가 그랬습니까? 한 달란트 받은 종이 그렇게 한 거예요. 그 반대로 늘 깨어만 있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사상 누각을 쌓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나를 신뢰하는 것이죠. 내 열심, 내 지식, 내 경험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것은 일종의 우상숭배예요. 하나님보다 나를 더 믿는 거예요. 우리 삶 전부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는 불신앙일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그냥 열심히 하기만 한, 하려고 하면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불신앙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살며 깨어 있어야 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맡겨진 사명에 충성을 다해야 하고 기도도 해야 합니다. 수고로움, 번거로움을 기꺼이 감당해야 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제대로 된 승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깨어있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두 번째, 영적 유비무환의 태세를 갖춰야 합니다. 앞에서도 보았지만 느헤미야는 적들의 꾀를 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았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싸워주시는 분이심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전쟁은 백전백승 할 수 있는 전쟁이죠. 그렇지만 느헤미야는 거기에다 현재의 상황에 필요한 모든 조처들을 적극적으로 취했죠. 만약에 있을지도 모를 적들의 위협에 철저하게 대비했습니다. 우리는 느헤미야의 이런 행동을 불신앙의 행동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적어 염려하고 걱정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에 들려 더 귀하게 쓰임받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입니다. 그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이 이원론으로 흐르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것은 거룩한 믿음의 행동이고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무언가 조처를 취하는 것은 세속적이고 비신앙적인 행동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무조건 실용과 효, 효율과 효과를 따라가는 것도 문제지만 그 반대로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것이라는 착각도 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시기 원하시죠. 그래서 이 땅에 새 언약 공동체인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일꾼 삼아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면 할수록 기도할 뿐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그 일을 더 성실하게 감당해야 합니다. 영적 유비무환의 태세를 유지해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늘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영적 전쟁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중 더러는 이십오 시에 나오는 주인공 요한 모리츠처럼 절망의 터널을 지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기 욕심의 노예로 살아 더 이상 헤어나올 수 없는 수렁에서 허덕이며 살고 있을지도 몰라요. 다 우리가 옷 차려입고 이렇게 화장하고 이렇게 와서 괜찮은 것 같지만 제가 늘 자주 쓴 한껏 불만 벗겨보면 뭐 어처구니 없는 삶의 형편 속에 놓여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우리에게 탈출구가 필요합니다. 제가 웃고 있는 청년들도 그럴지도 몰라. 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것이죠. 그 탈출구는 마귀의 악한 꾀를 대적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입니다. 진리의 허리띠가 우리를 견고하게 지탱해 줄 것입니다. 의의 호심경이 우리의 가슴을 노리는 적의 칼과 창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줄 것입니다. 찌르는 창과 같은 사탄의 참소도 다 막아낼 것입니다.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은 우리의 발걸음이 우리가 밟는 모든 땅 위에 참된 평화가 임하게 할 것입니다. 믿음의 방패가 우리의 온몸을 노리는 적들의 불화살로부터 우리를 지켜낼 것입니다. 구원의 투구가 우리의 목숨을 빼앗아가려는 사탄의 계략을 무효로 만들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손에는 사단을 공격하는 가장 강력한 공격력 무기인, 공격용 무기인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 들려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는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 속에서 기도하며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 대비해 걸맞은 조처를 취하는 데도 신속했죠. 그의 태도는 여전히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귀감이고 모델입니다. 사단의 집요함은 우리의 본성적인 이기심과 연약함을 이용해 우리를 자꾸만 진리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또한 우리의 환경을 통해 우리를 믿음에서 좌절시키려 합니다.
심지어 영적인 세력을 동원해 우리를 거짓 진리들에 붙들리게 하고 자신의 하수인으로 삼으려 합니다. 개인주의를 심화시키고 가치관의 혼란을 조장해 자기 희생과 공동체 정신을 강조하는 복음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그렇다면 그 어느 시대보다 더 힘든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느헤미야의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기도하며 준비하게 하셨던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자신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셨죠. 의와 진리, 복음과 믿음, 구원의 소망, 성령의 검, 곧 말씀의 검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를 보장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깨어 기도하는 우리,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바를 성실하게 감당하는 우리에게 빼앗기지 않는 승리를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이런 확신 가지고 깨어 기도하며 일상을 회복하고 영적 유비무환의 태세를 갖출 뿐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신뢰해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영적 전쟁의 이십오 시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 주님 주시는 그 힘으로 승리하며 기뻐하며 날마다의 삶을 감당해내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